출애굽기 16장 말씀입니다. 엘림에서 12물샘 그리고 종려나무 70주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도 우리가 사는 하나의 방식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우리에게 필요한 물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종려나무가 70주가 이렇게 쭉쭉 우람하게 세워진 것처럼 모든 삶에 규모가 있고 또 질서가 있고 틀이 잡히고 기둥처럼 세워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엘림에서부터 시내산을 향해서 갑니다. 어쩌면은 이 출애굽을 해서 이 산에 와서 나를 예배할 것이다, 나를 섬길 것이다 했던 그 모세에게 주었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로는 시내산에 가는 겁니다. 시내산까지. 그곳에 가기 위해서 그 중간에 바로 신 광야가 있다고 합니다. 앞에 마라하고 엘림은 수르 광야라고 하고, 이제 이 엘림에서부터 시내산까지는 또 여기서 신광야라고 그렇게 얘기를 지명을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한 지 벌써 두 달이 지났고 두 달 15일째 되는 날, 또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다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원망이라는 단어가 모세를 향해서 5번, 잘 쉬어보면 5번이고, 또 하나님께 원망했다라는 표현은 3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총 8번에 걸쳐서 원망이라는 말을 합니다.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그것이 곧 하나님께 대한 원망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원리는 성경 곳곳에 나타나 있는 원리예요. 사람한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다. 하나님께 한 것이 곧 사람한테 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원리죠. 지극히 작은 소자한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런 어떤 원리예요. 모든 것들을 주께 하듯 하라 라는 그런 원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가 보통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말도 하고, 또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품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하나님 대하듯이 대하고 서로가 하나님께 하듯 하는 그런 윤리, 그런 어떤 우리들의 사고방식과 삶의 방식이 믿음으로 사는 방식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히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권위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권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그 권위입니다. 그랬을 때 그거에 대한 원망이나 그거에 대한 불순종이나 거역이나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되고 또 거역이 되고 불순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혼용해서 5번은 모세에게 원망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3번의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앞에서도 수르 광야에서도 그렇고 또 신광야에서도 그렇고 늘 뭔가 원망, 불평을 해요. 불평을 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은 원래 뭐 백성민자 그 자체 속에 한자에 담겨져 있는 것도 이 눈먼 맹인을 형상화해서 백성민자가 쓰여졌다라고 해서 백성들은 뭔가 이렇게 잘 알지를 못한다, 어리석은 백성이다라는 그런 어떤 의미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로 여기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거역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우리 자신한테 적용해 봤을 때는 우리의 타고난 본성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타고난 본성을 말로 표현하면 이렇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타고난 본성은 추우면 춥고 배고프면 배고프고 뭔가 불편하면 불편하다라는 것들이 우리가 느끼는 본성입니다. 근데 어른들은 추워도 그렇게 쉽게 춥다고 하지 않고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쉽게 하지 않죠. 왜냐하면 상황을 다 알고 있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견디기도 하고 참기도 하고 어떻게든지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어른스러움을 갖고 있죠. 하지만 철없는 어린 아이들은 그런 것들을 쉽게 못 참아서 체구도 작아서 쉽게 못 참기도 하고 어리기 때문에 그냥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짜증내고 또 추우면 춥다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본성이 느끼는 바예요. 그 느끼는 바를 그렇다고 해서 다 표현하는 것이, 표현하는 것과 그것들을 상황을 이해하고 그런 것들을 통제하는 것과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성대로 살면 어린 아이와 같은 거죠. 그러나 이 본성을 지금 상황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그것들을 이해하고 또 그 속에서 내가 반응하고 산다면 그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숙한 신앙이 되려면 여러분의 본성이 다 정직하고 솔직한 것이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 본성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 내 본성을 다스리고 사는 것이 신앙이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백성들은 항상 이런 우리들의 아직도 신앙 속에 들어가지 못한, 온전히 신앙으로 다스려지지 못하는 미숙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선택한 12 제자들이 항상 이 역할을 해요. 미숙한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죠. 그들이 하는 말은 우리들의 말이에요. 미숙한 우리들의 말, 우리들의 본성에서 나오는 말들을 예수님 앞에 툭툭 던집니다. 그렇게 봤을 때 그들의 신앙의 모습은 이게 바로 미숙한 것이다. 이게 바로 아직 온전히 변화되지 못한 모습들이다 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제자 훈련이 필요한 거고, 그러기 때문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으로 양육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걸 봤을 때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성도들의 미숙함 때문에 내가 필요한 거예요. 미숙한 성도들이 불편하다, 나를 힘들게 한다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거꾸로 생각하면 그 미숙함을 떨쳐내라고, 그 미숙함을 양육해서 벗겨내라고 내가 있는 것이다, 지도자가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로 인해서 또 다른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그들을 깨우치고 그들을 바로잡으라고, 그 미숙함을 벗겨내고 온전함으로 이끌라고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웠구나, 나를 세웠구나 라고 그렇게 인식한다면 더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고, 자기의 본분을 알 수 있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뜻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면 우리가 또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으로 그런 모든 일들을 해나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망이나 불평은요, 그냥 병가지상사예요. 없을 수 없는 일입니다. 불편하고 또 힘들기도 하고 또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하고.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우리도 이 땅에서 육신을 가지고 또 제한적인 자원 속에서 그걸 나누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만족은 늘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고 그 불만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신앙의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불만족을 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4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 이 표현은 굉장히 유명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화의 제목에도 하늘에서 먹을 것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어떤 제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양식이 비같이 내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가마 곁에서 고기도 먹었고 또 떡도 먹고 배불리 먹고 그래도 부족할 것 없이 살았는데 먹을 것은 부족함이 없었는데 이 광야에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는 먹을 것이 너무 없다. 고기도 먹은 지가 벌써 2달이 넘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아침에는 너에게 떡을 먹이고 저녁에는 내가 너에게 고기를 먹이겠다 라고 그렇게 공급을 약속하십니다. 저녁 때에는 진에 메추라기 떼가 와서 걸리게 되고 아침에는 이슬처럼 하나님께서 지면에 이슬이 내리고 그것이 어떤 결정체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꼭 가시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동글동글하고 희고 흰 그런 결정체 같은 것들이 땅에 맺어 있었는데 그것을 거두어서 먹게 하되 이 여기에는 또 원리가 있어요. 딱 1인분만. 그 1인분을 한 오멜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멜이라는 것이 우리로 생각한다면 되, 한 되, 쌀 한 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뭐 되를 쓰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되고 또 현대 도량으로 한다면 2리터 정도 되는 거예요. 2리터. 그럼 1.8리터짜리 그 콜라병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콜라병에다가 가득 채우는 거, 그 정도. 그 정도를 거두어서 그걸 이제 하루 1인분으로 걷어서 먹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딱 먹을 만큼만.
그래서 일용할 양식입니다. 내일 먹을 것까지, 아니 100년 동안 먹을 것, 아니 10년 동안 먹을 것 잔뜩 쌓아놓고 사는 게 아니라 딱 그날 먹을 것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살아간다라는 것 자체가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믿음, 그리고 딱 인간은 살아갈 때 딱 배부를 만큼 자기 분량만큼 먹으면 족하다라는 그런 사상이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이 딱 자기 먹을 만큼만 있으면 된다라는 어떤 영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인류가 사실 냉장고가 생기고 또 여러 가지 뭐 은행이 생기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은 이제 내가 죽을 때까지 먹고 살 것은 걱정 없이 다 마련해 놓고 살려는 그런 어떤 복지를 추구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뭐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별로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먹을 거 다 준비해서 죽을 때까지 연금 다 딱 받아가면서 혹은 여러분들이 벌어놓은 거 다 저축해놨다가 거기에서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다가 남은 것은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가면 된다라는 그런 듬직한 마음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복지고 참 행복한 것인데 그만큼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저는 그런 복지가 잘 돼 있어서 좋고 그렇게 또 여러분들이 안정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영적으로 영의 양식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그 필요성을 여러분이 절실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우리 영혼은 마치 이 만나를 거두었는데 너무 내일까지 먹어야지 하고 먹고 남겨놓으면 그 다음날 아침 되면 벌레가 생기고 썩어서 냄새가 나듯이 우리 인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임재가 내게 임하여 있으면 우리는 항상 신선하고 정말 어떤 보면 생동감이 있게 건전하게 살아가게 되겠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서 거쳐지게 되면 우리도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고 부패하게 됩니다. 우리 영혼도 그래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그 시대에는 실제로 삶에서 몸으로 광야 생활을 통해서 몸으로 체험을 했지만 이 모든 것들을 오늘날 출애굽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원리로 이걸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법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법. 그래서 이 16장에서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오늘날 영의 양식이라고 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 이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공급받는 어떤 것이죠. 도대체 뭘로 우리가 공급받고 살아가느냐? 뭘로 우리의 영혼이 충족되고 살아가느냐? 말씀과 기도예요. 근데 이 말씀과 기도가 약하면 그만큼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르게 되고 궁핍하게 돼서 그 어떤 영이 비실비실하거나 시들시들하거나 생동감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요. 살면서. 영적으로 우리가 메말라 있구나, 우리 영혼이 시들시들하구나 하는 것들이 느껴질 만큼 우리의 영의 양식을 제때제때 먹지 못해서 자기 분량만큼은 항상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데 먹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 늘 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늘 여러분들이 매일의 만나를 거둬라, 만나를 거둬라. 하나님이 공급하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영의 양식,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슬 내리듯이 내려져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한테 덮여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정체가 생겨서 그것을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매일같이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한 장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냥 내게 이슬 내리듯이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젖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내 인격 속에서 내 삶의 각 요소 속에서 어떤 결정체가 돼서 내게 양식이 되어 내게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양식이 있어야 우리가 사는 거예요. 나중에 선지자들이 쭉 가보면 이제 정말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뎌졌을 때 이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망한다. 이 백성이 묵시가 없어서 망한다. 묵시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내려지는 계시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슬 내리듯이 아침에 이슬 내리듯이 이렇게 내려져서 그걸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어떤 뭐가 보인다든지 어떤 생각이 든다든지 어떤 계획이 세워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걸 갖고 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의욕적으로 이렇게 하루하루 살면서 나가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어떤 아무 생각도 없고 아무 마음도 없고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지루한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것 같지가 않고 시들시들하고 영적으로 메말라 있고 죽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도 묵상하고 예배도 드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영을 이슬 내리듯이 우리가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내가 이걸 하기를 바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걸 해보라고 내게 마음을 주셨구나. 이런 것들이 결정체가 있는지, 그게 영의 양식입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나 그런 마음이 아예 없고 아무 생각도 없다면 지금 내가 만나를 제대로 거두지 못하는 건 아닌가 한번 여러분이 반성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백성, 자기 백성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육신적인 양식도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시고 또 영의 양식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 매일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는 훈련을 해 나가는 거예요. 자, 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제도가 뭐냐? 안식일 제도예요. 안식일. 내 율례와 법도를 따라 살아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매일매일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삶을 살다가 하루는 쉰다라는 그런 개념을 갖는 거죠. 그래서 토요일 날은 두 배로 거둬라. 그렇게 가르쳤고 또 그렇게 실행하게 했는데 꼭 그날 먹을 만큼만 딱 거두고 남기지 마라. 남아봤자 아무 소용없다라고 했는데 더 많이 욕심을 부려서 거두는 사람이 생기고요. 그래서 그다음 날 아침에 벌레가 생기고 썩어버리게 되고, 또 안식일 날은 내리지 않으니까 토요일 날 두 배를 거둬라 하는데 그 말을 안 듣고 안식일 날 거두러 나갔다가 허탕치고 돌아오는 일이 생기고요. 그렇습니다. 안식일 날은 두 배로 걷어서 그 다음 날 것을 걷어서 그것을 굽기도 하고 또 삶기도 하고 딱 미리 먹을 것을 준비해 놓으라고 했는데 그대로 하면 되는데 그 말을 건성으로 듣거나 또 제대로 듣지 못하거나 해서 그걸 나는 듣지를 못했다, 몰랐었다 라고 하면서 또 그런 걸 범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꼭 그런 사람은 전체적으로 보면 몇 퍼센트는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법을 훈련하는 것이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 만나를 먹었다라는 것은 40년 동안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공급으로 사는 훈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 단체에서는 제자훈련 기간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통해서 사는 훈련을 합니다. 물론 군대에서도 어떤 특수부대 같은 데는 지옥훈련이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은 아무것도 제공해 주지 않고 산속에 던져놓고 혼자 생존하는 법을 배우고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는 훈련도 한다고 하죠. 어떻게 보면 이제 스스로 사는 법을 배우는 거죠. 근데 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훈련도, 하나님을 섬기는 훈련도 우리가 너무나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통해서 사는 영의 양식과 이 땅에서 필요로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그런 어떤 훈련을 할 것인가. 그게 바로 신앙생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법을 배우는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자 훈련을 통해서 그런 훈련을 익혀야 됩니다. 물론 잘하고 계시고 그렇게 해오고 계시고 또 지금도 그런 면에 있어서 변함없이 실천하고 또 다듬어 가고 있고 또 성숙해 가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끊임없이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사는 법을 실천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31절에서 36절은 이런 것들을 이 구약 성경에 모세가 썼지만 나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해설을 붙여줬어요. 만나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이해도가 떨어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해설, 설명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나레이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을 했는데 원작자가 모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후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다윗 때라든지 또 솔로몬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포로로 끌려갔다가 포로 후기라든지 이럴 때에 이 모세의 저작물이 몇백 년을 지나면서 이 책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들은 다시 베껴졌고 베껴졌고 해서 이렇게 쭈르륵 이어지면서 그때그때마다 이것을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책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서기관들이 봤을 때 만나를 이해를 하지 못할 걸로 생각을 해서 거기에다가 친절하게 그런 내용들을 덧붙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이 이렇게 정교하게 다듬어져서 책이 돼가지고 우리에게 신앙의 교본으로 와되게 되는 거예요. 만나라는 말은 그 뜻으로 본다면 이게 뭐냐 이런 뜻입니다. 만이라는 말 자체가 이게 뭐냐라는 의문형이에요. 의문형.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세의 말을 듣고 밖에 나가서 이렇게 거두려고 가봤더니 이게 뭐야? 다 이구동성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라고 했던 거예요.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면서 땅에서 그것들을 거두어서 통에 담아서 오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게 이름이 됩니다. 만후, 만후, 원어로 하면 만후, 이게 뭐냐라는 거죠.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공급하심에 대한 섭리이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그런 고백, 경탄이 있기를 바랍니다. 야, 하나님께서 이게 주셨구나. 이게 뭐냐라는 게 나는 생각지도 못했고, 내가 뭐 딱히 뭐 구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늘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는 그런 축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것을 이렇게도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뭔지도 모를 것을 먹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 모르지만 살았죠. 지금까지 살아오셨잖아요. 똑같습니다. 앞으로 인생도 여러분 산입에 거미줄 안 치고요. 어떻게든 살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셔요. 어떻게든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워서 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심지 않은 것을 <laughs> 거두게 될 것이고 또 여러분이 뭐 노력하지 않은 것들도 거두게 되는 그런 축복도 경험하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찾아라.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의를 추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있어야 될 줄 알고 다 알아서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기는 위대한 가치, 여러분의 인생을 위대한 가치를 추구하면, 그 가치를 추구하고 목표를 추구하면 다 사람도 붙고 돈도 따라오고 물질도 따라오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더해 주시는 거예요.
끌려다니지 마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는 그 원리, 삶의 원리를 배우고 그 법칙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여러분들이 정말 풍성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야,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주님 감사하고 특별하게 경탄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결국은 이것을 한 오멜 담아가지고 보관하게 해서 자손 대대로 조상들이 먹고 살았던 만나를 자손 대대로 알려주도록 교육하도록 그렇게 하게 지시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자녀들에게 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다. 결국 우리가 노력하지만 우리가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다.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 위대한 목표, 위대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라. 그러면 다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도 하나님 붙여주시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도 공급해 주신다. 다 어찌되든 하나님이 다 살도록 인도해 주신다. 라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도 자손 대대로 가르치고 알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법을 배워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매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여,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법을 훈련하고 다듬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과 가치들을 위하여 살다가 우리 사명 다하는 날 주님 앞에 안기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